어, 뒤로 안 해도 될 것 같은데. 네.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. 우리 우현군은 얼마 전에 또 일본에서 뮤지컬 공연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. 어, 좌석을 다 매진하고, 네, 다 매진이 됐고, 한국에서도 이제 뮤지컬을, 네, 이제 하고 있고, 또, 네, 오른쪽. 어, 이런 동작을 저, 저희한테도 미리 알려줬더라면 우리도 할 수 있었을 텐데, 좀, 아, 굉장히 좋은 동작을 만들었네요. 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그럼 짧게 저도 한 소절을. 식어야 하는 게 아닐까. 시간이 흘러 지날수록 멀어져야 하지 않을까. 내 인생을 찾아야 할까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예.
아, 네네.
예, 감사합니다.
이게 마이크 주파수가 구백이십팔 점 사공공 메가헤르츠 이것만 피해 주시면 된다고 하니까 이 주파수.